네, 안녕하세요. 심밧드입니다. 네, 오늘 전에 영상에 제가 경매를 한 영상이 있었어요. 그, 그 영상에서 백 퍼센트 나온 수익금 불우이웃돕기를 하겠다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, 아, 그 경동원이라는 어린이집에 경기도에 위치한 아이들의 동산이라는 곳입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에 설립해서 칠십여 년간 삼천오백 명 이상의 영유아 어린이들, 어, 양육하고 보육한 곳인데요. 그곳에 후원을 했습니다. 후원을 했는데 워낙에 연말에 한 번에 하려고 그랬는데 그 거쪽에 계신 분이 아이들 영 세, 삼 세 반에 에어컨이 고장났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급하게 그 투입을 해서 놔드렸습니다. 놔드렸고요. 어, 뭐 어린이들 제가 가지를 못했어요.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외부인들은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저는 안 가고 그중에 캡처본 영상으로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제작했고요. 고맙게도 그쪽에서 어, 프랭카드를 만들어가지고 하나 해주셔가지고, 어, 확인을 하였고요. 저만 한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도움 주신 분들이 계셨어요. 그 영상의 옆에 수익금하고, 어, 기부하신 분들 내용 옆에 올려드렸습니다. 다들 감사드리고요. 뭐 우리 모두 함께 좋은 일을 한 거여가지고 저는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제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되면 더 해서 더 조-, 좋은 곳에, 어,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심밧드였습니다.